정말 트로트 열풍이 제한미, 대한민국을 강타하고 <laughs> 있는데요. 정말로 각양각색의 사연들이 절절히 많습니다. 홍종선 기자님. 네, 보이스트로 정말 인기인데 트로트 신동 트로트 공주가 또 탄생을 아, 했어요. 네. 방서이 양, 성이 방신데 방학같이 딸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노래를 불렀는데 내 나이가 어때서? 보통 나이 든 분들이 내 나이가 어때서? 그데 방서이 양은 1 1살내 나이가 어때서? 아. 그런데 보통 노래 잘하는 게 아니에요. 네. 가창력도 좋죠, 꺾기도 잘하죠, 목소리도 청량하죠. 아, 어, <laughs> 어, 네, 근데 사실 이 방서이 양이 텔레비전에 이 서울 올라서 전국으로는 지금 처음이지만 네. 음. 이고향이 정읍인데 전북 정읍인데. 아, 그래요? 네. 여기서는 또 인기 가수더라고요. 아하. 뭐 이런 전국 노래자랑 이런 데 나가서 상 타는 건 기본이고요. 어호. 거기서 여러 가지 행사 축제 열리면 단골로 초청되는 음. 그런 가수라고 합니다. 네. 정말 곡을 잘 선택해서 내 나이가 어때서. <laughs> 자, 방서희 양이 부르는 그 노래 한번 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트 트루... 트로트의 왕관, 트로트공주의 왕관을 차지하려고 나왔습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와, 장윤미 배우사님, 끼가 끼가 <laughs> 상당합니다. 철철 넘칩니다, 네, 이건 정말 타고났다고밖에 얘기를 할수 없을 것 같은데요. 저도 이걸 방송에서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아하. 그런데 더 놀라운 건요. 한 번도 정식으로 노래 교육을 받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예, 보컬 트레이닝, 뭐 이런 거, 제 방송의 양이랑 거리가 먼 얘기였습니다. 음, 어... 그런데도 전국에 있는 어떤 노래대회에서 다 상을 휩쓸어가지고요. 네. 상을 받으면 상금이 따라오잖아요. 그래서 그 상금으로 노래방 마이크를 샀다고 합니다. 야. 그래서 그걸로 노래 연습을 하고 지금 유튜브나 방송에 나온 노래를 다 외워가지고 100곡 넘는 곡을 지금 암기를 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지금 보신 것처럼 무대 장악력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보면 이그 리듬의 몸을 맡겼을 그러니까요. 뿐만 아니라요. 또 본인 말에 따르더라도 네. 자기는 관객 한명한 한 명을 다 이게 눈에 들어오는 상황에서 노래 부른다고 했는데요 아더 기특한 건 이게 상금이 굉장히 큰 대회이기 때문에 네? 상금을 어떻게 쓸 거냐고 물었더니 이걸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기부를 하겠다고 한아 거예요 정말 아 기특한 친구 같습니다 구구절절 감탄밖에 안 나오는데요 트로트를 한 번도 <laughs> 배워본 적이 없다 정말로 이 실력은 어디서 나올까요 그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런 신동이 대체 어느 별에서 이제야 온 겁니까? 지구의 김복준아원에요 아, 이게 아까 뭐 설명 다 하셔서 전북 정읍인데요. 네. 정읍에서 이방학간을 하는 부모님 외동딸이래요. 아하. 아, 그래서 그, 저, 그, 이거. 봤더니 그 떡을 들고 막 쫓아가고 김매는 할머니들한테 하나씩 나눠주더니 그 앞에서 막 공연하더라고요 세상에. 그때 노래 부르는 게어 대단하다 그랬는데 오. 여기 딱 나와서 이제 보니까 네. 어, 굉장히 떡보다 더 유명합니다 <laughs> 그리고 뭐~ 전북 도내에서는 뭐~ 각종 행사장에 뭐~ 단골 초청 가수고요 근 그1한 살이 부른세그 세월이 궁금합니다, 저. 아, 세월. 1한 살이 네. 느끼는 노래로 표현한 세월, 세월아비믿라 세월아 세월아 하는데 세월아 그, 그 세월, 네, 1 1살 세월이 궁금하기도 어떤 하고요. 느낌일지요. 아, 저는 네. 저는 폭 받았는데요. 네. 웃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아하. 네. 자, 전라북도 정읍 방학간집 외동딸 방서양 대체 어떤 또 정감 있는 행동도 하는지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었고? 네 할머니들 어. 나처럼 동글동글하고 예쁜 떡 갖고 왔어요. 여기서 소피하고 이렇게 이거 갖고 왔어. 네. 어. 아이고 우리 서희가 갖고 왔어. 서희가 떡이 갖고 왔어. 아이고 고마워라. 어. 고마워. 주시면서 하세요. 아이고, 고마워. 어. 고마워. 여기서 노래도 한자리 부를? 네. 우. 어. 음. 이 근데 박성배 변호사님, 아무 제가 너무 감격해서 목이 메는데 지금 하마터면 방서양을 못볼 뻔했다 이런 얘기인데 이게 대체 무슨 말이에요? 이 방양의 부모가 비교적 늦은 나이에 결혼을 합니다. 이 신혼 초에 경제적 어려움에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큰 위기를 겪기도했다는데 어... 당시 병원에서는 임신 가능성을 10% 미만으로 봤답니다. 아하. 그런데 7차례에 걸친 인공 수정과 시험관 수술을 거쳐서. 기적적으로 방향을 얻게 네. 됐다고 하는데 야. 태아 때도 클래식보다는 트로트를 틀어주면 차분해졌고 태어난 어. 이후에 유아 때도 트로트를 틀어주면 그렇게 흥에 겨워했대요. 어. 이 모습을 보고 아이에게 자립심과 자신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노래 부르는 걸 허락해 줬다고 합니다. 음. 타고난 트로트꾼이다 그런 <laughs> 생각도 드는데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냥 뭘안 드셔도 참 배부르실 <laughs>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사실 이떡 떡볶이... 그 방학간 <laughs> 선친으로부터 물려받았는데, 아, 네이 운영상 이렇게 그게 잘 되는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에이... 거기다가 또 일곱 번의 이 시술 통해서 음... 어렵게 방서양을 아, 갖게 됐잖아요. 아, 아... 경제적으로 더 어려웠을 거예요. 네? 그런데 그렇게 기적적으로 임신을 했는데 이 아내가 어느 고깃집 앞을 지나가다가, 어나 저거 먹고 싶어요, 뭐한 거예요. 근데 네. 남편이 주머니에 돈이 없습니다. 아이고야. 우리 냄새만 맡고 가자. 이런 슬픈 음음. 사연도 있었다고 해요. 음. 그리고 방서양이 태어났고요. 지금 다 모든 일이 잘 되고 있죠. 네. 음. 이 방서양이 지역에서 인기를 끌수록 방앗간 매출도 늘고 있고. 아, 네, 그거에 맞춰서 또 방서양 효녀네요. 와서 <laughs> 일도 돕는다고 해요. <laughs> 근데 요1 1살 방서양 잘 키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뭘까요? 뭐 다른 거다 때려치고 내가 뭐 운전해줄게 음. 이거 아니고요. 계속해서 이 가업 방앗간 이어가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방서양은 노래에만 집중할 수 맞네요. 있도록 부모님이 도와주시면 아, 다 잘됩니다. 정말로 음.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음. 자두 번째 정말로 사연 있는 이분 영상을 만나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그 사람을 선곡한 이유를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네, 사실 제 그때 그 사람은 어... <laughs> 저희 엄마예요. 제가 한창 아역배우 시절 할 때는 네네. 너무 건강하셨고 저런 사진 같은 것도 다 엄마가 찍어주셨거든요. 제가 엄마한테 약간 부모님한테 약간 가슴 아픈 그런 상처를 한번 안겨드려서 네, 네. 너무 많이 나이가 드신 게 보이고 해서 다시 한번더 아... 그때 그시절에 <laughs> 건강하고 활달하셨던 엄마 부모, 아빠의 모습을 보고 싶어서 그때 그 사람 노래를 신청하게 됐습니다. 진짜 그런다니까요. 여러분들도 지금 엄마 이 단어 외 보세요. 그냥 눈물이. 츄른. 날 거예요 정민 변호사님. 네, 예, 이선곡에 그때 그 사람은 원래 이제 과거의 연인을 지칭하는 것 같은데 안연홍 씨한테는 그때 그 사람이 과거의 엄마였던 겁니다. 그럴까요? 지금 들으신 대로 자기가 워낙에 일찍 연예계 데뷔를 하니까 어머니가 그 옆에서 매니저로 또 이제 도와주시는 그. 그러니까 어머니의 역할을 정말 열심히 해주셨는데 세상에. 어느 순간 안연홍 씨가 이혼을 하고 부모님이 그 모습을 가슴 아파하는 걸 보고 아 우리 엄마가 이렇게 자꾸 늙었구나라고 하면서 너무나 가슴이 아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노래는 바로 어머니한테 바치는 아, 노래였던 맞아요. 셈입니다. 그런가하면 또 안연홍 씨가 이혼한 줄도 모르셨던 음. 분들 많으실 거예요. 네 이번에 이 안연홍 씨가 출연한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지금 이제 나오고 있는데 2008년에 프로 게임단 감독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5년 네. 만에 좀 어렵게 등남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2017년 이제 벌써 3년 전이죠. 아. 협의 이혼을 했어요. 네. 사실 이게 이혼이 죄도 아닌데 자랑도 아니지만 본인이 이걸로 인해서 좀 위축돼 있었던 거예요. 음. 근데 요번에 보이스트론 나와서 저 이혼했습니다. 음. 이렇게 알리고 음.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사실 예전에 시트콤의 여왕이었어요. 맞아요, 네. 다시 맞아요. 드라마 복귀해서 연기하겠다는 포부도 밝혔는데 사실 이 아들은 엄마가 예전에 얼마나 잘 나갔는지 모르는 거죠. 음. 지금 이렇게 텔레비전 나온 모습 보면서 아들이 자랑스러워하고 와, 우리 엄마 멋있다. <laughs> 이런 모습도 보여주려고 보이스트롯에 네. 나왔다고 합니다. 사실 이 밝은 모습만 쭉봐 와서 음. 정말로 연기도 잘 했고요. 그리고 너무 아름다웠고 그래서 이런 아픈 일이 있었는지 몰랐어요, 박성민 변호사님. 아, 영 씨가 완벽한 아내가 되면서도 연기는 또 놓치기 싫었다고 합니다. 이 연기에다 집안일까지 모두 다 하려니 너무 힘들었고 자연스럽게 아이에게 완벽한 엄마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는 것 같아서 고민에 빠지기도 음. 했다는데 일을 하고 집에 돌아와서 온갖 집안일을 하고 다음 날 아침에는 남편 밥을 차려주고 어, 일을 하러 그래. 나가는 모습까지 모든 것을 다잘 하려니 너무 힘들었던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안현홍 씨의 어떤 그 뒤늦은 이혼 고백에 또 새삼스럽게 시댁과의 또 갈등? 뭐 이런 것도 조명되고 있다면서요. 맞습니다. 지금 아이 하나 낳고 사실 뭐 다둥이 음. 세상이지만 그 결정은 부부가 해야 될 몫인데 시어머니께서 둘째를 강요하셨던 모양이에요. 아, 아. 그래서 안현홍 씨가 아이 두 명, 한 명당 한 2억여 원, 그럼 이두 아이 대학까지의 교육비 4억 원, 현금으로 통장해주시면 나을게요. 근데 사실 그건 정말 돈에 대한 요구가 아니라 그만큼 낫지 않겠다는 의지인 거죠. 그러잖아. 하나도 키우기 힘들어요. 네. 진짜. 그리고 거기다 이제 연기와 병행을 해야 되다 보니까 그런 음. 얘기를 했던 것 같고. 그 네. 근데 이렇게 나쁜 시절만 있었던 게 아니라 시어머니랑 허심탄하게 맥주 마시면서 갈등을 음. 풀기도 하고. 나름대로는 결혼 생활을 음. 되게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던 안현웅 씨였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지금, 지금은 어떤 근황이 어떨까요? 장윤미 변호사님. 예, 화면에서 보셨다시피 그 13살에 데뷔했던 모습까지는 아니어도 그 시스트콤 여왕으로 활동했던 20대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음흠. 바로 비결은 바나나 다이어트였다고. 해요 예, 그래서 주변에도 적극 추천을 해주고 또 청보리 다이어트 청보리 잡곡밥을 먹으면 그렇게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지고 네. 지방 흡수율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네. 바나나 다이어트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을까? 그러면 주변 분들이 나한테 바나나? 뭐 그런지 모르겠어요. 네. 어쨌든, 이 뭔가 아픔을 듣고 우뚝 서서 나아가는 모습, 뉴스파이트가 계속해서 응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힘내시기 바랍니다.